상담 오시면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시는 부분이 한방치료로 자궁근종 크기를 줄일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궁근종을 한방으로 치료하는 과정은 혹의 사이즈를 줄이거나 또는 없애기 위한 수술의 대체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궁근종은 양성 혹이고요. 내 몸에 지니고 있어도 얘가 자라지 않고 나에게 힘든 상황을 유발하지 않으면 유지하고 생활하셔도 괜찮고요. 또는 위치에 따라서는 유지하고 임신분만도 가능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근종 한방치료는 크기에 대한 변동이 아니라 자궁근종이 생겨서 자라오게 된 원인을 찾아서 자궁을 건강하게 이제 회복을 해드리는데 초점을 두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